징기스칸은 왜 고려를 정복하지 않았을까? 몽골 제국은 세계 역사상 가장 광대한 제국을 세웠습니다. 그들이 말발굽을 들이민 땅마다 도시가 무너지고 왕국이 사라졌죠. 하지만 놀랍게도 하나의 예외가 있었습니다. 바로 고려였습니다. 징기스칸과 그의 후계자들이 유라시아 대륙을 지배하던 시기에도 고려는 끝내 완전한 식민지로 전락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행운이 아니었습니다. 지리민족, 그리고 외교 이 세 가지가 절묘하게 맞물리며 역사의 방향을 바꾼 것이죠. 몽골군의 무적 전술이 통하지 않은 땅 고려. 몽골의 전쟁 방식은 한마디로 속도와 기동력의 예술이었습니다. 그들은 말을 달리며 활을 쏘는 기마공수 전술로 유럽에서부터 중동, 중앙아시아까지 초토화시켰습니다. 전투가 시작되면 화살은 비처럼 쏟아졌고 적군은 공포 속에 무너졌습니다. 그 어떤 국가도 몽골의 기마군을 버텨내기 어려웠죠. 하지만 고려의 땅은 그들의 전술을 무력화시켰습니다. 산이 많고 논과 강이 얽힌 고려의 지형은 기마군의 기동성을 심각하게 제한했습니다. 몽골군은 평야에서의 빠른 돌격 대신 낯선 공성전과 근접전을 해야 했습니다. 특히 고려의 산성체계는 몽골이 그동안 상대하던 도시형 국가들과 달랐습니다. 그들은 험한 산 위에 성을 쌓고 식량과 물자를 장기간 비축해가며 지구전으로 버텼죠. 몽골군은 이 성을 하나씩 무너뜨리기 위해 엄청난 시간과 병력을 소비해야 했고, 그동안 다른 전선 금나라, 서하, 남송에서는 더 중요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고려는 자연스럽게 우선순위에서 밀렸고 정복보다 협상이라는 방향으로 전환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꺾이지 않는 고려인의 저항. 지형이 방패였다면 백성은 그 방패의 심장이었습니다. 고려는 단 한 번도 완전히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몽골군이 여러 차례 침입했음에도 왕실과 백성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232년 고려는 수도 개경을 버리고 강화도로 천도합니다. 이는 단순한 후퇴가 아니었습니다. 강화도는 바다로 둘러싸인 천연 요새로 몽골군의 말발굽이 닿을 수 없는 곳이었죠. 몽골은 바다를 건너는 전투에 익숙하지 않았고 해군력도 약했습니다. 결국 이 작전은 성공했고 고려는 수도를 지켜내며 장기전에 돌입합니다. 이 과정에서 수많은 백성들이 학살당하고 마을이 불타는 참상이 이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려인들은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왕실이 강화도로 피신한 뒤에도 지방에서는 독자적인 항쟁이 계속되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삼별초의 항쟁이죠. 그들은 끝까지 몽골에 굴복하지 않고 제주도까지 옮겨가 싸웠습니다. 몽골은 결국 이런 끈질긴 저항에 지쳐버렸습니다. 고려를 완전히 정복하는 데 쏟을 시간과 병력은 그들에게 너무 큰 부담이었죠. 당시 칭기즈칸의 후계자들은 금나라와 남송이라는 거대한 제국을 상대로 싸워야 했습니다. 전략적 판단은 명확했습니다. 고려는 굴복시키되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말자. 고려의 절묘한 줄타기 외교. 하지만 무엇보다 결정적인 것은 고려의 외교력이었습니다. 고려는 이미 수백 년 동안 거란, 여진, 송 등 강대국들 사이에서 줄타기 외교를 통해 생존해온 노련한 국가였습니다. 그 경험이 이번에도 발휘되었습니다. 고종은 몽골의 압박을 느끼고 복종의 의사를 보이기 위해 태자 원종을 몽골로 보냅니다. 하지만 그 도중 징기스칸의 후계칸이 사망하며 제국은 내분에 빠집니다.
바로 쿠빌라이와 아리크부카의 칸이 다툼이었죠. 이때 고려는 놀라운 선택을 합니다. 원종은 쿠빌라이에게 충성을 맹세하며 그를 정통 대칸으로 인정했습니다. 쿠빌라이는 이에 감동해 고려를 단순한 속국이 아닌 왕국으로 인정하고 고려의 왕실과 국호를 그대로 유지시켜줍니다. 이는 당시 다른 국가들, 예를 들어 서하나 중앙아시아의 호라즘 왕국 등이 완전히 멸망한 것과는 전혀 다른 결과였습니다. 고려는 복속이라는 이름 아래 실질적 자치권을 얻은 셈이었죠. 그리고 고려의 생존 전략. 물론 그 후에 고려는 완전한 독립국이 아니었습니다. 몽골은 고려의 왕족 혼인을 강요했고 원나라 공주가 고려의 왕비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고려는 부마국이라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고려는 고유한 문화를 잃지 않았습니다. 원간섭기에도 불구하고 불교 예술, 청자, 팔만대장경 등 문화적 자산이 계승되었고 후기로 갈수록 점차 자주성을 되찾아 나갔습니다. 고려의 관료들은 원의 제도를 일부 받아들이면서도 내부적으로는 자체적인 정치 질서를 유지했습니다. 왕권과 귀족 세력이 공존했고 학문과 불교는 다시 활기를 띠었죠. 즉 고려는 단순히 살아남은 나라가 아니라 적응하며 변화를 이끌어낸 나라였습니다. 지략으로 살아남은 나라. 몽골 제국의 정복사에서 고려는 단 하나의 예외였습니다. 기마 전술이 통하지 않는 지리적 요새, 끝없이 싸운 민족의 저항, 그리고 위기 속에서 균형을 잡은 외교의 지혜. 이 세 가지가 어우러져 고려는 징기스칸의 제국 속에서도 살아남은 유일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결국 고려는 힘으로 버틴 나라가 아니라 지략으로 살아남은 나라였던 것이죠. 역사는 늘 강자가 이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때로는 지혜와 인내가 제국의 칼보다 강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징기스칸이 고려를 정복하지 못한, 그리고 고려가 천년 왕조로 이어질 수 있었던 진짜 이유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일화가 아닙니다. 지금의 우리에게도 말합니다. 어떤 시대에도 절망 속에서도 지혜와 끈기는 언제나 제국보다 강합니다.